응.
뭐가 안 돼?
아.
야, 야, Vlog 찍는다고.
예이.
<laughs>
이거 지금 바로 계산하면. 헤헤.
안녕하세요.
계속, 계속 예쁜 척하네.
이제 한번 가볼까요?
<laughs> 어디로요?
한번 보여드립시다.
나라라라라.
엉덩이 어디 갔어?
나라라라라. 나나나. 봐봐, 난 이게 갖고 싶다.
야, 너무 작은데?
헐. 저기요. 에. 영서 씨.
네, 안녕하세요.
어.
네, 저희 집 소개할까요? 저희 집 일단 연두색과 우드 톤으로 아늑한 분위기, cozy, wood, wood.
아, 네. 무드, 무드, 무드톤이요? 아, 우드.
Cozy한 분위기를 냈고 식물을 조금 많이 배치함으로써 공기 정화와 아늑함을.
아, 코지. 좋죠. 네. 다, 다 생화인가요? 어, 다 생식물인가요?
네, 생화죠. 무조건, 저는 무조건 생화만 취급합니다.
진짜요?
네, 여기까지만.
<laughs> 아, 아닌 것 같은데.
<laughs> 여기까지만 찍도록 하고요.
어, 바빠. 어, 바쁘다, 바빠.
오천육백만 원입니다.
오천육백만 원이요?
네. 빨리 총무팀한테
네, 여보세요? 네네,
총무팀한테 보내고요.
어, 이직하셨어.
제가 제 신입사원 뽑았어요. 일 똑바로 안 해? 어, 지금 따뜻한데? 따뜻한데? 그러네, 그러네, 그러네.
네, 여기 있습니다.
따뜻하게 걸렸어요.
어. 어.
오늘 수익 얼마죠? 어제랑 똑같네요. 일주가 안 돼요.
<laughs> 지금 약간 좀 죽, 죽기 직전 같은데요. <laughs> 코끼리, 이 코, 귀여워. 음. 소두곰.
약간 약간 여기 지금 에버랜드 사파리. 자, 여기는 이제 약간 도플갱어를 찾으신 성훈 양. 오, 머리도 약간 비슷한데?
죽고 싶으신가요?
<laughs> 여기는 어디? 이케아. 아, <laughs> 천국. 인형 천국.
딱히요?
이케아. 왜요?
딱히요?
인형, 인형 안 좋아하세요? 귀엽잖아. 아고. 어머, 어머, 안 돼.
이거 어때?
이거? 이거, 이거, 너 이거 사가자.
마음을 연 하트.
빨간색이야, 빨간색 잘생겼다.
어, 무서워. 근데 좀 손이 너무 리얼해.
아, 약간 닭발 같은데? 아, 닭발, 야, 닭발 먹을래? 발바닥, 발바닥.
어, 닭발 개 좋아, 진짜.
아, 닭발 안 먹은 지 개오래됐어, 진짜.
야, 그거 진짜 맛있어.
한 반년 됐어. 샀어요.
에. 안 돼. 떠났다. 저희는 지금 어디 가죠?
지금 갑자기 어두워지.
서립? 신립?
서립 가고 있어.
그래서 서립으로 갑니다. 저녁을 먹어야지. 뭐 먹죠?
<laughs> 나 샤브샤브 먹을까, 진짜?
있나? 먹을 만한 거?
따뜻한 거? 아니면 뭐 반반? 한식?
약간 김치찌개?
어, 그런 거 괜찮습니다.
좀 좋다.
많이 갑자기 금방 어두워지네.
인사해주세요. 밥 뭐 먹으시고 싶어요?
나 이제 배가 다 꺼져서 벌써 그냥 아무거나 먹어도 아무거나.
그니까 이제 그 십 분 걸으면서 배고파졌어. <laughs> 뭐 먹고 싶은 거 있어요?
저는 다, 다
이제 가벼울 필요가 딱히 없어졌어, 그치?
좀 얼큰하고
그냥 좀 그냥 아무 밥이든 괜찮을 것 같아요.
뭐 그랬습니다.